여기.
도롱뇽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
오! 와, 성공!
한 번에 성공!
도망가고 있어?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잡았어. 손이 방금 올라갔었는데? 거기다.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?
Nope.
오, 도망간다. 아, 잡았다.
잡았다.
성공.
도롱뇽!
와, 대단해요. 너무 귀여운데, 얘는? 와, 꼬리가 엄청 기네.
물 좀 갈게.
느낌이 어때?
젤리 같아.
젤리 같아? 세게 만지면 안 된다.
젤리.
바이바이. 너무 귀엽다. 그냥 기어다니는 것만 봐도 귀엽다.
간지러워.
간지러워?
개구리 같아.
아, 느낌 좋다. 신기방기.
저도 찍어주세요.
네네.
귀여운데요. 아야야야야. 도롱뇽. 도롱뇽입니다. 도롱뇽인데요. 얘가 세계 중에서 제일 대왕 큰 애입니다.
그렇군요. 엄청 크네요. 멋집니다. 누가 잡았나요?
이거는 제가 잡았어요.
대단하네요. 자연의 힘이니까 어쩔 수 없어. 자연에서 치유될 거야?
보내줘야 하나?
보내주자. 아파 보인다. 나 안에 있어. 너무 귀엽다. 그만하고 싶어? 근데 언니 마구박에 걸렸어? 언니한테 당당하게 얘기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?
이번에 채원이가 해, 그러면. 그만하고 싶대. 폭파! 폭파! 영, 폭파 성공.
아빠, 우리 저기 엄마, 오늘도 저기 깊은 데 가자.
물고기는? 없어? 좀 더 깊은 데 가봐. 잡았어? 새우 잡았어? 어디? 보여줘. 보여줘, 보여줘. 애기, 진짜 조그만해. 잘 안 보여. 죽었어?
까꿍.
쥐벼룩 같이 생겼어. 수빈이? 언제 올 줄 알고?
걔 넣어주지 마.
와우. 와우. 이거 대단한데? 제가 막 땅 파고 있는 거야, 지금? 채우수 계속 파고 있네? 아, 신기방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귀엽다.
뚝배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